높은 수준의 과학적 추론이 가능하도록 학습할 수 있어야 하고 대학은 그런 내용을 평가할 수 있어야 한다. 저희가 오늘 이제 메인이죠. 서울대 입학본부에서 주최한 미래 교육을 위한 대입 발전 방향 컨퍼런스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고요. 이 다음에 이런 이제 이 컨퍼런스에서 나온 핵심 역량에 따라서 합격한 학생들의 과목 이수와 탐구는 무엇이었는지, 그 다음에 여기서 굉장히 다루어지는 주제가 바로 문제 해결력과 그 다음에 이렇게 창의력, 뭐 이런 부분들이거든요. 문제 해결력과 창의력을 나타내는 학생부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합격자들의 학생부를 토대로 해서 한번 비교하는 이런 한번 설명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아까도 제가 언급했지만 왜 내신 등급이 낮은데도 이 학생은 합격할 수 있었을까? 1.3등급이 어떻게 서울대 지역균형의예과에 합격할 수 있었을까? 어떻게 하면 4등급대가 고대에 합격할 수 있었을까? 뭐 이런 부분들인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연대 의대가 또 굉장히 높다고 하는데 어떻게 자사고의 2.5등급대인 학생이 연대 의예과에 합격했었을까? 그렇죠? 이런 것들을 한번 곰곰이 잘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명확합니다. 바로 대학의 평가 관점에 맞춘 그 다음에 학생부를 갖다 만드시는 것이 바로 내신을 극복하고 합격하는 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월 10일 날 있었죠. 1월 10일 날. 그러니까 저희 간추려서 좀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까 합니다. 그러니까 미래교육을 위한 대입 전형의 책무성. 그래서 이제 1월 10일 날 서울대학교 입학본부장 이영목 그 어떤 교수님이 발표하셨던 것 중에서 일부만 저희가 먼저 <clears throat> 소개를 드리면, 이거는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렸던 것이 이제 반복이 되죠. 서울대 재학생의 수학력 중에 가장 큰 문제점으로 첫째, 깊이 있고 논리적이고 통합적 사고력이 부족하다. 둘째, 그 다음에 영어 사용 능력 및 의사소통이 결여되어 있고, 셋째, 창의성 및 사고 유연성 부족이라 생각한다. 그러면서 맨 밑에 이런 얘기가 있죠. 창의적인 사고를 요하는 문제나 과제는 거의 손을 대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다. 그렇죠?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높은 수준의 암기가 아닌 높은 수준의 과학적 추론이 가능하도록 학습할 수 있어야 하고 대학은 그런 내용을 평가할 수 있어야 한다. 그래서 본질적인 문제는 어떤 내용을 배우느냐 보다는 어떤 방식으로 배우고 어떻게 평가하는가에 초점을 맞추어야 한다. 그래서 이제 대학들이 요즘 계속 얘기하는 게 뭐냐면 단순 어떤 결과물이나 학습 과정이 아니라 과정 중심의 평가를 하겠다는 이 이야기가 바로 이런 얘기입니다. 어떤 방식으로 배우고. 그래서 동기와 과정, 결과, 후속 활동을 나타내는 학생부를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가 바로 이렇게 이제 자꾸만 서울대학교에서 얘기를 하고 있죠.
이러면서 이제 얘기하고 있는 것이 뭘까요? 여기서 PT를 보면은 학생 진로 적성에 따른 과목 선택과 그 내용의 깊이 및 성취 수준을 고려하여 학생의 역량을 종합평가한다. 그러면서 대학의 전공 분야 학문의 연관성을 고려하여 선발한다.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여기서 얘기하는 걸 보면은, 자, 과목 선택은 뭐니? 그 다음에 전공과 전공 분야 학문의 연관성을 고려해서 깊이 있게 학습했던 경험 뭐니? 이거를 보겠다라는 거죠. 그 두 번째가 뭐죠? 두 번째가 바로 탐구죠. 문제 해결 능력과 비판적 사고력, 창의력을 두루 갖춘 인재를 선발하고자 한다. 하나는 선택 교과목과 깊이 있는 학습 경험. 그죠? 두 번째가 뭐다? 문제 해결력과 비판적 사고, 창의력을 나타내는 이런 인재를 탐구를 통해서 보겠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서울대학교 입학전의 기본 방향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입학본부장님이 이렇게 얘기하시죠. 학교 교육 중심의 대입 전형 운영을 한다. 그래서 두 번째 줄 보시면 뭐가 있죠? 선택 중심 교육과정의 특성을 고려하여 자신의 진로 분야에 깊이 있는 학습 경험을 바탕으로 함양한 역량을 중점적으로 평가한다. 또 아래 아래 줄에 보면 뭐죠? 국가교육과정이 지향하는 학습자상, 자기주도성과 창의와 혁신 및 세계 각 나라의 미래형 교육과정이 추구하는 인재상에 부합하는 학생 선발을 위한 역량평가를 구현하며 문제 해결 역량과 논리적 사고를 지닌 창의적이고 윤리적인 학생 선발을 하겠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두 가지입니다. 지금 핵심이 오늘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여기서 서울대 입학전의 기본 방향의 그 컨퍼런스에서 얘기하는 기본 방향의 핵심이 뭐냐면 선택 중심 교육과정에서 얼마나 심화된 과목을 이수했니? 그래서 진로 분야에 대해서 얼마나 찾아가서 하는 학습 경험을 했니? 이거인 거고, 두 번째는 뭐냐면 문제 해결력과 논리적 창의력 있는 이런 탐구 역량, 이런 부분들은 얼마나 나타나 있니? 이거를 보겠다라는 겁니다. 자, 유명하신 분이시죠. 서울대 사범대 이제 권오현 교수님이 컨퍼런스에서 이런 얘기를 했죠. 이제 자, 교실 수업에서 교과 내용과 교과 활동의 역량 교육이죠. 교과외 활동은 뭐죠? 동아리하고 독서 등. 그래서 자기주도적 맥락화 탐구를 하라는 얘기고, 다양한 교과외 활동과 연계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얘기했던 것이 뭐냐면 일시적 경험이 아닌 지속적인 노력의 과정을 나타내라고 얘기를 했죠. 그게 이제 다양한 교과 활동 연계해라. 그래서 세특을 작성하라는 얘기죠. 그래서 교과학습은 나의 탐구 활동이다. 교과 원리, 교과에서 생긴 궁금한 점을 토대로 나의 탐구 주제와 연결을 해서, 그죠? 그래서 융합에 깊이 있는 학습을 하라는 거죠. 그래서 교과에서 생긴 궁금증, 그래서 항상 교과 기반에 대한 학생부를 갖다 보겠다라는 것은 학교 교과 수업에 생긴 궁금한 점을 토대로, 그죠? 궁금한 점을 토대로 나의 관심 주제, 나의 탐구 주제와 연결해서 융합적인 이런 부분들의 어떤 탐구 활동을 나타내는 학생부를 갖다 평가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대학의 학생부 종합적 평가 항목에서 새로운 논의라고 하면서 학업 역량 부분의 비중이 증가하는 추세다.
예를 들면 이제 연대, 중앙대, 경희대, 건국대에서 발간한 뉴 학생부 종합전형 공동평가에서 평가 항목에서도 제가 몇 번이고 소개를 시켜드렸던 거죠. 학업 역량. 학업 역량은 뭘 보죠? 딱 세 가지를 본다. 첫 번째가 학업 성취도다. 학업 성취도는 뭐죠? 종합적인 학업 능력, 종합적인 평균 성적을 보죠. 두 번째가 뭐죠? 추세적 발전 정도, 성적이 계속 좋아지고 있느냐, 이거를 보는 거고, 세 번째가 바로 뭐냐, 탐구 역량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성적이 좋아지고 있는 그 종합적인 그러니까 그 첫 번째가 이제 뭐냐면, 제가 그 추세적 발전 정도는 나중 문제고, 그러니까 종합적 학업 능력, 추세적 발전 정도, 그 다음에 세 번째 전공, 그 해당 전공과의 그 과목들에 대한 내신 등급, 이걸 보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학업 성취도에서는 그 세 가지가 이제 다시 한번 정리해서 드리면, 좀 전체적인 평균 성적도 보겠고, 성적이 추세적 발전 좋아지는 정도도 보겠고, 전공 학문과 연계된 과목에 대한 우수성도 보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 중에서 뒤에 나오긴 하는데요. 전 과목의 성적의 내신 성적보다도 학문과 연계된 과목에 대한 내신을 더 우선시해서 보겠다라고 뒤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학업 성취도고요. 학업 태도라는 건 뭐냐? 학업 태도라는 것은 교과에서 생긴 궁금한 점을 스스로 찾아서 공부하는 태도. 두 번째, 그래서 그게 뭐냐면 교과에서 생긴 궁금한 점을 찾아보기 위해서 관련된 도서를 가다 심화된 도서를 통해서 찾아서 읽고 공부하는 태도. 이게 학업 태도라고 연대 이제 뉴 학생부 종합전형 공통평가에서 및 평가 항목에서는 정의하고 있죠. 그 세 번째가 뭐다? 세 번째가 탐구력이에요. 탐구력은 고차원적인 학업 역량을 보여주는 필수적인 요소다 라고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죠. 그래서 몇 번이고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학업 역량에 대한 부분들 소개시켜 드렸던 내용인데, 이렇게 학업 역량의 부분의 비중이 점점 증가하는 추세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서 이제 서울대 학생부 종합전형 안내서에서 보면 학업태도 평가를 뭐라고 하고 있죠? 자기주도적 학습 경험에서 나타나는 지적 호기심과 탐구의지, 그 다음에 깊이 있는 배움에 대한 열의, 그 다음에 학업 수행 과정에서의 적극성 및 진취성, 그 다음에 진로 탐색 의지 등의 학업 소양을 평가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이게 학업 태도다. 그죠? 자, 그러면서 이제 깊이 있는 학습과 대학 입시에서 교과 내용의 단순 암기를 넘어 자기주도적으로 탐구하고 자신의 삶에 활용한 경험이 있는가? 그 다음에 뭐죠? 특별한 노력을 통해 학업 역량을 키운 사례가 있는가? 특히 의미 있는 학업 경험, 심화학습과 어려움 극복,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어요. 똑같죠? 아까 이제 지금 권호영 교수님이 컨퍼런스에서 얘기하신 내용하고 또 아까 이제 입학본부장님이 그 컨퍼런스에 얘기한 내용에 대한 맥락이 같죠. 그러니까 뭐냐면 얼마나 심화된 과목을 갖다 공부했냐. 하나. 두 번째는 뭐냐면 두 번째는 문제 해결력과 이런 비판적 사고력, 그다음 창의력을 나타내는 이런 부분의 탐구는 뭐냐. 그죠? 이거를 보겠다는 얘기하고 똑같은 거죠.
그래서 학교와 대학의 연계교육, 입시는 학교 교육과 대학 교육의 연계 지점에 있다. 그래서 바로 이제 고교와 대학의 연계교육 과정의 심화학습한 과정을 깊이 있는 학습의 요소로 대입에 반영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보시면 이제 뭐죠? 수시 비율이 점점 증가하고 있죠. 정시 비율은 점점 감소하고 있죠. 수시 비율이 감소하긴 했었죠. 이렇게. 근데 이게 이제 왜 이렇게 감소했을까요? 이제 조국 사태로 인해서 대입 공정성 강화 방안에 정시를 정시를 늘리라고 했기 때문에 정시 비율이 소폭 늘었지만 다시 이제 감소하기 시작을 했죠. 근데 이제 이게 고교학점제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고교학점제가 되면 점점 점점 더 수시에 대한 비중에 대한 것은 좀 더 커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학생의 올바른 과목 이수 형태에서 자, 일반 선택 과목을 충실하게 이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깊이 있는 학습은 먼저 공통 과목과 일반 선택에서, 그러면서 이제 대학의 전공 공부에 필요한 과목은 기본적으로 이수해라 그러는데 자연계열, 공학계열, 의학계열의 물리학화, 이게 되게 의미가 있다고 보거든요. 여기에 뭐를 포함시켰죠? 의학계열을 포함시키면서 물리학을 갖다 언급을 하고 있죠. 제가 계속 설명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서울대학교는 뭐를 좋아한다? 물리를 공부하면 좋아한다고 얘기를 했죠. 그것이 이제 뭐냐면 이따도 이제 서울대 지역균형의예과 1.3등급인 학생이 물리를 갖다 이수했고, 그다음 일반 물리학을 공부한 과정이 있고, 물리학에 대해서 깊이 있게 탐구한 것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서울대 지역균형 일반고 1.3등급인 서울대 지역균형 1.3등급인 학생이 서울대 의대에 합격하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의학계열의 물리학을 갖다 언급한 점에 대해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보고요. 의대를 준비하시는 학생들은. 근데 전문교과나 공동교육과정 이수는 관심사의 확장으로 접근해라. 너무 이것저것 다 하지 말라는 거죠. 나한테 필요한 이런 문제. 내가 이제 의대를 가고자 해. 그러면 이제 뭐 고급 생명과학, 고급 수학, 그죠? 이런 부분들을 갖다 관심사의 확장으로 접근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얘기하는 것이 단순 이수만이 아니라 깊이 있는 학습이 가능한 단위로 인수해라. 그러니까 이거 공동교육과정을 이수했고 고급 과목을 이수했다고 해서 좋은 것이 아니라 과목 이수 자체보다 실효성 있는 심층 학습이 중요하다. 이 얘기는 무슨 뜻일까요? 과목을 이수한 것도 보겠지만 더 깊게 보는 것은 세특 내용을 통해서 얼마나 이 학생이 심층 학습을 했는지를 갖다 보겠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런 얘기도 언급을 하고 있죠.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수능 선택 과목을 기준으로만 교과를 이수하는 것은 위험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확률과 통계나 미적분, 기하 중 일부만 이수하는데 수능 선택 과목 기준으로만 교과를 이수하는 것은 위험하다. 그러니까 학생이 나 수능 보기 위해서 이 교과 선택할래. 이것이 이제 고교와 대학의 연계 교육과정과 이렇게 매치가 되지 않으면 굉장히 위험하다는 얘기죠. 그죠? 그렇게 하지 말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게 2025년도부터 이제 개정교육과정 교과목 편제안인데 공통과목 1학년 때 하는 과목은 9등급제고 나머지 일반 선택 과목, 진로 선택 과목, 융합 선택 과목은 등급인데 요즘 이제 그 이주호 교육부 장관이 언급을 하셨죠. 저렇게 공통과목 9등급제조차도 1학년 때 과목도 성취평가제로 바꾸겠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제 한번 그거는 이제 2월 달에 발표되는 걸 갖다 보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런데 이제 대학 학업 역량 평가에서 단계별 평가를 제안했죠. 1단계는 뭐냐면 이렇게 공통 과목과 일반 선택 과목, 2단계는 진로 선택 과목, 융합 선택 과목, 3단계는 자기주도 학업과 상급 학업 역량을 나타내기 때문에 고급 과목에 대한 이수를 했죠. 이게 상급 학업 역량이 고급 과목이라는 얘기는 결국은 고급 과목을 이수할 수 있으면 이수하라는 얘기일까요? 이수하지 말라는 얘기일까요? 이수하라는 얘기겠죠. 그래서 제가 계속 얘기했죠. 공동교육과정을 활용한 고급 과목들에 대한 부분을 갖다 이수하려고 한 노력을 해라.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강남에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 저희가 <clears throat> 의대를 가려고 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도 저희가 권해서 강북에 있는 학교에서 고급 과목들을 들으려고 신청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이런 노력이 제가 볼 때는 수시평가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대학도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죠? 상급 학업 역량이 고급 과목이라는 얘기하고 단계별 평가를 제한한다라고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내가 이수할 수 있는 능력이 된다고 한다면 공동교육과정을 통한 고급 과목들은 이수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이다. 뭐 문과는 이제 국제경제나 국제정치라든지 이런 과목들을 갖다 이수하려고 한 노력을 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제 권호영 교수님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고등학교에서의 고교학점제. 고교학점제가 뭐죠? 고교학점제가 내가 듣고 싶은 과목을 갖다 스스로 찾아 공부하는 과목, 선택 과목에 대한 심화 과목을 통해서 다양한 탐구활동과 심화 과목과 다양한 탐구활동을 통해서 깊이 있는 학습을 통한 성장 과정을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대학은 선발하겠다. 대학 입시에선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핵심이 뭐냐면 선택 과목 이수와 그다음에 다양한 탐구활동이다. 이게 보시면 되죠. 이승현 서울대학교 입학사정관이 이 컨퍼런스에서 미래 역량을 견인하는 대학 입학 전형 개선 방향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여기서 굉장히 좀 의미 있게 볼 만한 내용들이 좀 많거든요. 한번 보시면 이런 얘기를 했죠. 자, 대학 수학을 위한 고등학생 기대 역량. 그래서 교수 인식도 조사에서 뭐라고 하냐면 전과목 성적의 우수성은 20이었어요. 전과목 성적의 우수성이 20이면서 중요도는 19도였죠. 근데 주요 과목 성적의 우수성은 중요도가 얼마? 49면서 7위였죠. 근데 이런 전과목 성적의 우수성보다는 주요 과목 성적의 우수성 그래도 굉장히 높은 편이죠. 근데 이것보다 더 높은 것이 바로 도전적인 교과목 선택 이수 의지예요. 너 도전적인 선택 과목에서 어떤 노력을 했냐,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바로 이제 50인 거죠. 그래서 이런 걸 보면은 요번에도 보면 제가 도 말씀했지만, 자, 성균관대 의대 1.3등급 때는 합격을 했는데 1.03이나 떨어졌거든요. 그 친구는 이제 이렇게 고급 과목들이 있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이 바로 도전적인 교과목 선택 이수 의지에서 이런 부분들에서 이제 이렇게 대학들은 보는 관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근데 이것보다 조금 더 높았던 게 바로 독서 소양이죠. 그래서 아, 독서가 안 들어가는데 그러는데 독서를 갖다 안 하실 게 아니라 창체와 세특에서, 그죠? 내가 탐구를 하기 위해서, 내가 교과학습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관련된 도서, 교양도서나 심화도서나 전문서적을 갖다 창체와 세특에 나타내는 건 아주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갖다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렇다고 하면 1위, 2위는 뭐죠? 1위, 2위는 오늘 제가 던졌던 핵심이죠. 문제 해결 능력에 대한 얘기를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학습 경험에서 나타나는 문제 해결 능력을 얘기하고 있죠. 이게 얼마다? 중요도가 1위였어요. 교과학업 수행에 필요한 도전의식과 근성, 이게 2위였는데 학습 경험에 나타나는 문제 해결 능력이 1등이죠. 그러니까 뭘 얘기하는 걸까요? 바로 이제 주요 도전적인 교과목 선택을 갖다 하고 심화된 학습을 하고 그 다음에 이걸 바탕으로 관심 있는 주제에 탐구를 하면서 문제 해결력을 갖다, 그죠? 궁금한 점을 찾아보기 위해서 해결해 나가는 과정, 그죠? 이걸 통해서 통합적 사고력과 창의력을 나타내는 이런 문제 해결 능력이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학생부를 갖다 꾸려야 될 것인지가 보이지 않나요? 대학에서 이렇게 이제 본다고 한다면. 그래서 대학 수학을 위한 학업 역량에 대해서 기본적인 학습 능력에 대해, 기본적인 학습 능력은 뭐겠어요? 내신 성적이겠죠? 근데 뭐죠? 논리적이고 체계적이며 통합적 사고력이 필요하다. 교과 간 융합을 얘기하죠. 그러면서 이제 맨 밑에 보시면 뭐죠? 정답을 맞히는 능력이 아닌 문제를 발견하고 그 문제의식에 대한 답을 찾아갈 줄 아는 능력. 그래서 이제 되게 궁금하실 겁니다. 제가 반복해서 문제 해결력이 뭔지, 문제 해결력이 뭔지. 그래서 저희가 합격한 학생들의 문제 해결력을 나타내는 학생부를 갖다 제가 뒷부분에 좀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면은 이제 궁금증을 해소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문제 해결력이다라고 얘기를 하죠. 제일 재미있는 얘기가 바로 이겁니다. 자, 도전적 인재를 선발한다. 자, 도전적 인재를 선발하는데 뭐라고 하고 있죠? 저기서 위험 회피형 인재보다는 high risk, high return의 개념으로 선발하겠다는 얘기하는 거예요. 저게 무슨 뜻이야? High risk, high return. 이제 애들이 이런, 아, 이거, 저기 물리 같은 경우는 인원이 적어갖고 내신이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물리 선택하지 않고 지구과학 선택, 이렇게 하는 애들 많죠. 이게 대학 입시 입장에서는, 수시 입장에서는 결코 바람직하지 않죠. 뭐라고 하죠? High risk, high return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렇게 내신 등급에 구애받지 말으라는 얘기거든요. 내신 등급에 구애받지 말고 네가 하고 싶어하는 공부를 갖다 소수 인원 과목이라도, 그 소수 인원 과목이고 어려운 과목이라도 도전하라는 거예요. 그게 하이 리스크 아니겠어요? 그럼 뭘로 들어온다? 하이 리턴으로 돌아온다. High risk, high return 개념에 선발을 하겠다라고 해서 불굴의 집념을 얘기를 하죠. 어려운 과목이라도 포기하지 않고 불굴의 집념을 도전할 수 있는 학생을 갖다 뽑겠다라는 것이 이제 서울대학교에서 얘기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서울대만 그렇지 않죠. 다 똑같습니다. 제가 이제 얘기하지만 아까도 이제 서울대학교 권오영 교수님은 학업 역량에 대해서 서울대학교만 얘기했나요? 아니죠. 연대, 중앙대, 경희대가 발간한 미국 학생부 종합전형 공통평가에서의 평가 항목에 있는 걸 비교하면서 했죠. 비교할 때 다 똑같아요. 차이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하이 리스크의 하이 리턴의 개념으로 선발한다는 걸 반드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오른쪽 보시면 학생부 본연의 모습 강조, 학교 교육과정의 목표에 따라 수업을 설계하고 학습 활동을 통해 학생이 나타낸 수행의 과정과 결과를 작성한 기록이다. 그래서 관찰평가, 프로젝트평가, 보고서평가, 동료평가 등 과정 중심의 평가를 수업에 적용해서 학생부 누가 기록에 활용하겠다 얘기를 하죠. 그래서 기본 방향, 이제 이렇게 이제 서울대 입학사정관은 기본 방향에 대한 것을 컨퍼런스에서 이렇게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하냐면 선택 중심 교육과정 및 진로 연계 학습 경험 반영하겠다. 그러니까 너 무슨 과목 선택했니? 그리고 네가 진로와 연계해서 스스로 찾아 학습한 과정은 뭐니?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던 화두죠. 두 번째가 뭐죠? 자, 문제 해결 역량은 뭐고 논리적 사고력, 창의성 대 종합 역량 평가하겠다. 두 번째는 탐구를 통해서 문제 해결력과 창의성 있는 학생들을 뽑겠다라는 겁니다. 이 두 가지가 화두라고 보여지는 거죠.